오늘은 일요일이고 너무 추워요. 어우, 지금 시간 여섯 시 사십 분인데 너무 추워. 으, 어제 늦게 잤거든요? 열두 시 지나서 잤는데 너무 피곤해. 오늘은 사람들 많이 안 왔으면 좋겠어, 진짜. 아, 날씨가 너무 춥네. 빨리 날이 풀렸으면 좋겠다. 이제 일하는 대로 출발할게요. 십 분밖에 안 지났네. 일곱 시 십 분밖에 안 됐어. 시간 빨리 갔으면 좋겠다. 안녕하세요. 어제는 많이 왔나 볼까? 뭐야, 어제 왜 이렇게 안 왔어? 안녕하세요. 내가 항상 열두 시에 밥 먹었는데 지금 이십 분이 늦었어요. 이십 분이 늦었어. 이유는 내가 실수해서. 내가 항상 밥을 열두 시에 먹는데 지금은 열두 시 이십 분, 이십오 분 사이야. 이유는 내가 실수를 했거든요. 실수걸. 실수해가지고 좀 늦게 먹어. 오늘은 일요일인데 날씨도 좋고 좋은데 눈이 오네요. 밥 먹을 준비하고 올게요. 오늘도 볶음밥. 한우 볶음밥. 눈치 보면서 어이구 또 떨어 또 또 또 또 또 이렇게 자꾸 쓰러지려고 하네. 가만히 안 있노. 가만히 안 있노. 또 그러네, 또 그러네, 또 그러네, 또 그러네. 혼자 일하니까 눈치 보면서 먹어야 돼요. 오나 안 오나. 누가 오나 안 오나. 천천히 꼭꼭 씹어 먹어야지. 눈치 보면서. 맛있다. 퇴근하려면 한 두 시간 십 분? 십오 분 남았네. 음, 너무 맛있는데? 라면 종류별로 있어요. 카스타드, 초코파이. 이제는 좀 새로운 볶음밥을 도전하, 도전해볼까 생각 중이에요. 근데 할 줄 아는 게 이거밖에 없어.
이제 밥 다 먹고 두 시간 후면 퇴근.
화이팅! 화이팅!
아, 저 퇴근했어요. 이제 집에 가려고, 집에 가려고 차에 탔고요. 어, 오늘은 일요일이어서 그런가? 갑자기 사람들이 많이 몰렸어요. 몰려가지고 그래도 할만했어요. 이제 집으로 갈게요. 집에서 봐요. 안녕. 응? 지금 퇴근하고 집에 가는 중이에요.
전방에 과속 방지턱이 있습니다.
오늘도 무사히 하루 일이 끝났네요. 오늘은 새벽에 잠깐 눈 오더니 오후에 조금씩 오고 지금 날씨가 엄청 좋아. 아, 오늘은 이제 퇴근했으니까 집에서 미미 미르랑 놀려고요.
전방에 과속 방지턱이 있습니다.
오늘도 재밌게 일했어요. 힘든 건 하나도 없었고. 아, 맞다. 오늘 실수했어. 너무 정신없어가지고 결제를 내가 이천 원이나 더 해가지고 이천 원을 더 해가지고 처음으로 한 실수.
전방에 과속 방지턱이 있습니다.
처음으로 한 계산 실수였어요. 근데 바로 제가 전달해가지고 그 사람한테 계산 실수했다고 해가지고 바로 카드 취소하고 바로 결제했어요.
전방에 과속 방지턱이 있습니다.
카드 시, 취소하는 것도 카드 단말기가 다 달라가지고 미리 복습 좀 했지. 나오시기 전에. 무리 없이 잘했답니다. 주차할 데가 없네. 뒤에밖에 없네요. 내일은 월요일이니까 과연 어떤 일이 있을지. 아무 일도 없었으면 좋겠다. 오케이, 집에 도착했어요. 아이고 이쁘다. 집에 와서 강아지 이뻐해주기. 아이고 이쁘다. 입이 너무 심심해가지고 더리터 가가지고 딸기 쏙쏙 싸먹을 거예요. 맛있겠죠? 미르랑 같이 미쳤어 얘 지금. 홀리 쉣. 천천히 가. 미르야. 아이고 얌전히 잘 있네. 미르야, 미르야. 커피숍에 사람이 아무도 없어가지고 같이 들어왔어요.
오늘의 야식 추석날 만든 나물하고 비빔밥. 오늘의 야식이에요. 예. 음. 설탕 덜 들어갔네. 안녕. 오늘은 월요일 출근길이거든요. 출근하려고 지금 차에 탔는데 아우 얼어 죽겠다. 왜 이렇게 춥지? 오늘 이월 칠일? 이월 칠일이던가? 아무튼 어, 너무 추워. 너무 추워요. 오늘 잠을 잘 못 잤어. 설쳤어 또. 짜증나. 월요일인데 푹 자야 하는데. 어, 조심히 운전하고 거기, 거기 제가 일하는 데에서 봐요. 안녕.
저 방금 출근했는데 벌써부터 오신 분들이 있어요. 저보다 빠르게 오신 분들. <laughs> 진짜 부지런하시다. 지금 일곱 시 되기 전이네요. 오늘도 화이팅 해볼게요.
커피 입었는데 너무 부담스러운가? 회원카드 뒤에 이름을 지울 거예요. 오늘 일하고 있는데 그 집 주변에 잔여 백신 떠가지고 오늘 예약했어요. 이번에는 일 차, 이 차 모더나 맞았고 삼 차는 화이자로 예약했어요. 아니 오늘 삼 차 백신 맞기로 했는데 무섭다 또. 곧 있으면 맞으니까. 내가 일, 이 차 맞았을 때 엄청 아팠거든. 근데 맞고 내일 일해야 돼. 안녕하세요. 아, 중요한 얘기를 안 했는데 엄마랑 같이 맞기로 했어요. 서로가 서로를 지키기로 했어. 이, 뭐야, 백신 후기 동영상 계속 올릴 거예요. 잘 봐주세요. 지금 나는 아주 멀쩡해. 아주 멀쩡하다고. 안녕, 안녕. 저 퇴근했어요. 아, 퇴근했는데 이제 코로나, 코로나 백신 삼 차 맞으러 가야 돼요. 엄마랑 같이 맞기로 했어. 무서워요. 무서워요. 그렇지만 잘 맞고 오겠습니다. 부작용 안 나오도록 제발. 안 아팠으면 좋겠어. 이제 백신 맞고 내일 출근이에요. 제발 안 아프길. 지금 백신 맞으러 가는 길 삼 차 모더, 모더나가 아니고 삼 차 화이, 화이자. 네.
힘 빼시고 계세요. 따끔. 아니요. 괜찮아요. 그만 해보세요. 네.
네, 됐습니다.
어, 감사합니다.
네.
지금 화이자 삼 차 맞고 누워서 쉬고 있어요. 처음에 주사 들어갈 때 조금 뻐근, 뻐근, 뻐근해요. 좀 뜨거워. 좀 쉬었다가 경과를 봐야겠죠? 부작용이 안 나왔으면 좋겠다. 그리고 엄마랑 같이 맞기로 했는데 엄마는 안 맞기로 했어요. 엄마는 다음에 맞기로. 끝. 아, 그리고 왼팔에 맞았어요. 왼팔에. 화이자, 화이자 삼 차 맞고 집에 왔어요. 음. 코로나 백신 삼 차 맞았다고 엄마가 제육볶음 해준대요. 그리고 조금, 조금 아파, 조금 아파, 조금 많이 아프진 않고요. 괜찮아요. 엄마가 만든 제육볶음 이거 진짜 맛있어요. 상, 상추에 쌈 싸 먹을 거예요.
찐이에요.
잘 먹겠습니다.
네.
제육볶음. 아, 팔이 좀 뻐근하네.
이게
음.
찐이죠.
음, 볶음. 아, 상추가 싱싱해가지고 잘 안 접혀지네. 음.
진짜 맛있지?
음.
음.
세 번째 쌈. 음. 음.
분위기가 무르익어가고 있습니다. 어느덧 중반을 향해 달려가고 있는데요. 두 분은 엄마는 아이돌 미션 중에서 가장 치열했던 미션이 뭔지 알죠?
지금 화이자 삼 차 맞고 한 네 시간 정도 지난 것 같은데 몸은 특별히 아픈 건 없고 그냥 좀, 음, 나른나른해요. 나른거리야, 나른걸. 졸려. 이렇게 졸리지? 내가 피곤해서 졸리는 건가? 피곤해요. 베이글에 크림치즈 묻혀서 먹으려고요. 한 입 먹어볼게요. 음, 진짜 맛있다. 최고.
지금 엄청 깜깜하죠? 화이자 백신 삼 차 맞은 지 일곱 시간 지났는데 팔이 아파. 팔이 좀 뻐근해가지고 약 먹었어요. 타이레놀. 먹고 이제 자려고요. 내일 안 아팠으면 좋겠다. 제발. 자려고 누웠는데 내일 먹을 도시락이 없어가지고 지금 계란 스크램블이랑 제육볶음이랑 밥이랑 싸갈 거임. 내가 먹을 건 내가 해야겠지. 내일 점심에 먹을 도시락 다 싸고 이제 진짜 잘 거예요. 바이바이. 내일 봐요. 여러분 안녕. 오늘 화요일이고 출근하려고 차에 앉아 있어요. 그리고 어제 제가 백신 맞았잖아요. 삼 차. 아, 팔이 아파. 팔이 못 들어요, 팔. 근육통, 근육통처럼, 근육, 근육통처럼 있는 것 같아. 너무 피곤하다. 어. 일 가야 하는 게 더 짜증나네, 또 갑자기. 백신 맞았는데 일 가야 하니까. 하, 날씨가 너무 추워서 언제 풀려, 연경. 아, 짜증나, 진짜. 아, 어제 제가 일 끝나고 한 세 시 삼십 분 정도에 그 백신 맞았잖아요. 지금 한 열다섯 시간 정도? 열다섯 시간 정도 지난 것 같은데, 잠자면서 팔이 너무 아팠어. 근육통, 근육통처럼 있는 것처럼. 그리고 뭐, 다른 데는 아픈 데는 없고요. 그냥 너무 막 피곤하고, 팔이 너무 아파. 아무튼 운전해야 하는데. 일 차 모더나, 이 차 모더나, 삼 차 화이자 맞았는데 화이자가 확실히 덜 아픈 것 같아. 내가 느끼기에는. 일, 이 차 모더나 맞았을 때 주사가 딱 들어가는 순간부터 팔이 뻐근하고 아팠거든요. 근데 삼 차 화이자 맞았을 때는 그렇게 많이 안 아팠어. 안 아프길. 화이팅! 한 시간씩이요?
네. 한 시간 제일 짧은 거죠?
네, 사, 네, 사만 이천 원이고요. 카드는 앞에 꽂아주시면 돼요. 일 층으로 가시죠?
예. 가운데 자리 주세요.
네. 이십팔, 이십구, 삼십이요.
네.
너무 배고파가지고 아침에 피자빵. 팔이 너무 아파가지고 타이레놀 먹으려고요. 피자빵 전자레인지에 데워 먹으면 더 맛있어요.
지금 화요일 아홉 시인데 오늘 팔이 너무 아파가지고 타이레놀 먹으려고요. 너무 아파. 여기까지밖에. 지금 팔이 너무 아파요. 일하고 있는데 당연히 음, 제가 하는 일이 힘이, 힘을 쓰는 일이 아니어서 다행이긴 한데 팔이 너무 아프다. <laughs> 아니 어떻게 여기서 또 만날 수가 있죠 진짜?
그러니까 나 너무 신기해.
그쵸? <laughs> 어제 만든 도시락 드디어 먹어야지. 잘 먹겠습니다. 진짜 맛있다. 오늘은 미뤄왔던 자동차 검사 받으러 가는 날. 일 끝나고 자동차 검사 받으러 갈 거예요. 그리고 자동차 검사 받고 은희네 집 들려서 은희랑 놀고 집에 와야지. 은희가 바로 거기 앞에 살아가지고 겸사겸사 은희 보러 가려고요. 잠시 안내 말씀드리겠습니다. 볼 수거 작업이 완료되었으니 연습을 재개하시기 바랍니다. 협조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안녕 얘들아. 나는 지금 퇴근했고 자동차 검사 받으러 가야 돼. 팔이 너무 아팠지만 열심히 일했다. 음. 자동차 검사 받고 은희네 집 가가지고 강아지 런이랑 놀 거예요. 안녕, 이따 봐요. 지금 자동차 검사 맡으려고 대기하고 있어요. 시간이 얼마나 걸리려나? 은희다, 은희. 은희. 은희야. 금방 갈게, 은희야. 조금만 기다려. 금방 갈게요. 거의 한 시간 기다렸네. 한 시간. 이제 검사 다 끝나고 다 합격이에요, 합격. 합격, 불합격 이런 게 있대요. 자동차 검사 받으면은. 난 그런 것도 몰랐네. 아무튼 합격 받았고 은희네 집 주차장에 왔어요. 이따 봐요. 꼭대기층 십이 층.
로니, 어머 이뻐. 어, 멋있다. 안녕. 은희네 집에서 열심히 수다 떨다가 이제 집에 가는 중이에요. 이제 집 곧 도착. 오랜만에 은희 만나가지고 너무 재밌었고 너무 지, 진짜 존잼. 오늘 아주 스펙타클한 하루였습니다. 재밌었어. 역시 친구랑 이렇게 수다 떨고 나오면은 기분이 항상 업돼요. 저는 너무 좋거든. 내가 좋아하는 사람하고 이렇게 같이 수다도 떨고
전방에 과속 방지턱이 있습니다.
너무 행복한 하루였어요. 오늘 만나길 진짜 잘했어. <laughs> 좋았어요. 아이고, 운전, 운전이 집에 도착했고요. 주차만 하면은 알려예요.
거기는 저기로 있구만.
아이고, 집에 도착했어요. 음, 그리고 이제 코로나 백신 삼 차 맞은 지 몇 시간 지났냐? 스물일곱 시간 지났는데 지금 팔만 아프고 멀쩡해요. 머리도 안 아프고 열도 없고. 음, 나한테는 부작용이 안 왔나 봐. 다행이에요. 아이고, 이쁘다. 안녕. 응.